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스오인데요. 오늘은 한번 새롭게 토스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재료는 간단하게 식빵 두 개, 컵, 계란. 원래는 잼이 있어야 되는데 잼이 없어서 제가 케첩으로 대신할 거예요. 그러니까 약간 실험이라고 봐도 괜찮겠죠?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. 이게 인터넷에서 막 되게 뭐 떠들고 막 그러는 토스트래요. 막 이, 이런 거를 해가지고 막 하는 건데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컵이 왜 있는 줄 아세요? 이게 있잖아요. 계란을 하려는 게 아니라 이 빵을 찍어가지고 이걸 빼내야 돼요. 그러면은 바로 이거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죠. 하나만 하면 됩니다, 여러분. 이거를 잠시만요. 이거 좀 내려놓겠습니다. 어허. 안기모띠. 네, 이게 일단은 제 실력으로는 이걸 빼냈어요, 지금. 그리고 이제요, 여기다가 그 잼을 발라야 되는데 한번 잼 대신 케찹을 해보죠. 잠시만요, 또 한 번만. 여기다가 케찹을, 네, 일단 조금 짰어요. 이거를 한번, 이거를 원래 이렇게 쫙 펴야 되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이거를 다시 한 바퀴 돌려줍니다, 제가. 이거를 계속 이런 식으로 해서, 일단은 여러분 이게 케찹을 써야 되는 게 아니라 원래 그 뭐였지? 잼을 써야 돼요, 여러분. 여러분들은 저처럼 망치지 마세요. 이거를 이따가 그냥 대충 제가 지금 배고파가지고 그냥 하는 거기 때문에, 근데 되게 간단해요. 이거를 케첩을 또 짜가지고, 원래는 잼이지만 이거를 이렇게 막 펴주세요. 그다음에 이게 다 됐죠? 그러면은 이 동그란 거 이걸 말고요, 이거를 이 위에다가 올려요. 뭔지 아실 것 같지 않습니까? 이제 이 계란이 하나 남았잖아요. 이거를 이제 써야 되는데 그 이거를 어디다가 이러고 걸으면 되려나? 음, 그냥 들고 하죠. 잠시만요. 숟가락이.
와, 여러분, 제가 지금 뭐 받칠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이거를 딱 요 안에다가 넣어야 돼요. 어, 어쨌든 그냥 이거 있죠? 이건 진짜요. 응. 이거 이 컵은 다시 냅두도 되고요. 케첩은 다시 넣어주시고, 여기 이렇게 흐르면 좀 보기 안 좋으니까 일단 숟가락은 냅두도록 하고, 이거를 전자레인지에다 또 데펴야 돼요. 이거를 여기다가 딱 넣고, 네, 이거를 중요한 게 이 분 삼십 초를 하시면 돼요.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하죠. 그러면은 제가 이 분 삼십 초 뒤에 다시 꺼내가지고 먹고 그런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잠시 바이. 네, 여러분, 이제 거의 이게 다 돼가는데요. 이게 다 되면 꺼내서 원래 계란이 있었잖아요. 네, 딱딱해져야 돼요. 어우, 이게 냄새도 지금 나는데, 와우, 이게 신기하게 되었어요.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우, 이 가운데가 계란이 있었잖아요. 이게 이렇게 <laughs> 덮여졌는데, 어. 이 껍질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음, 잘 익었는지, 어, 딱딱해요. 이게, 이게 약간, 근데 케첩도 괜찮을 것 같은 게 오므라이스 할 때 원래 케첩을 사용하잖아요. 그래서 한번 케첩으로 그냥 제가 해본 거예요. 근데 이제 먹으러 왔어요, 제가. 한번 여기서 이제 잘 나오나요, 여러분? 어, 잠시만요. 네, 여러분 잘 나오고 있죠? 음, 잘 나오고 있을 거라 믿고요. 한번 바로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좀 잘 되긴 됐어요. 그러니까 음, 어, 아니 밑에가 아 뜨거워.
여러분, 네. 조리법이 이 분 삼십 초거든요? 너무 저 이 분을 하면 안 될 것 같, 이 분 정도만 하면 될 것 같네요. 너무 빵이 질겨졌어요. 네, 예상 밖으로 그 케첩을 넣어도 맛없진 않네요. 네, 하이라이트인 계란 있는 부분을 먹겠습니다. 음, 약간 오므라이스 느낌이 나는데요. 진짜 맛있어요, 이게. 약간 이게 조리법도 간단하고 금방 여러분들도 해드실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. 이게